대장님, 이게 무슨 일이죠? 나는 이 무기들을 다 떼줬다. 난 업그레이드 되었다. 어차피 그러면 질 건데 뻔하잖아요. 이 사령관, 이 배신자야! 뭐라고? 너 이 녀석 나한테 이런 말 하면 안 될 텐데. 어허, 그런 말 하면 당신이 큰일 날 겁니다. 당신 우리 배신자야. 이 녀석이 감히 나보고 배신자라니. 너 진짜 죽고 싶구나. 그렇게는 안 되죠. 또한 내 눈에 사령관님, 당신은 역시 약하군요. 사령관님, 역시 이 레이저 포를 맞아야죠. 자, 사령관님, 자, 입 들어갑니다. 하나, 둘, 그건 안 되지. 자, 아, 어우, 흥분되지 않았어. 아, 수고, 방패 모두, 아, 당신은 약하잖아요. 이제 당신 이제 전멸당할 겁니다. 크하하. 이 독가스 뭐야? 그렇게 함부로 하면 안 되지. 우리 지매님을 공격하면 대가를 치러라. 그렇다고 당신 너가 무사할 줄 아나? 까마귀 토일렛? 그래, 넌 진짜 괜한 거다. 한다. 와, 씨, 왜 이렇게 아파? 안 되지. 그렇게 또, 넌 죽어라. 또. 자, 대가를 집어 해야겠지. 대가를 집어라. 으아, 안 돼. 으아, 아, 죽게 되어 있어. 뭐야 이것도. 쏘아. 아, 사령관님, 이게 뭐지? 지매님은 배신자야. 너도 우리 편에 들어온 게 어때? 아니, 우린 지매님은 대장이야. 너가 죽어야 돼. 정신 차려. 과연 그럴까? 너는 너무 연약해. 그래서 너의 너무나 약해서 우리한테 죽은다. 맞다. 너네들 진짜 죽는 거다. 그럼 수구링? 그럼 이제 이 일을 어쩌죠, 사령관님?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? 그럼 좋은 생각이 났다. 그럼 우린 카메라맨들과 연합을 해야 된다.